그거 꺼. 되도 않는 공기청정기 왜 자꾸 틀어놔. 그거 되지도 않는데.
뭐가?
저거 안 돼.
돼.
안 되는 거야.
이거 다 줄었어 지금.
안 되는 거라고! 저기 에어컨에 에어컨 지사지 저기 왜 공기청정기를 왜 저기서 그냥 하는 척만 하는 거야. 되지도 않아, 멍청아. 티비도 못 봤어?
뭘 하지도 않았는데 지금 필터가 붙어 있는데.
그냥 붙어 있는 거야. 저 되지도 않아. 그럼 저기 공기청정기 나오지 에어컨으로 나오냐? 멍청아. 되도 않는 거 자꾸 왜 틀어놔?
에어컨에 공기청정기 추가돼 있는 거지.
안 돼. 그럼 공기청정기 왜 사, 사람들이?
에어컨에 공기청정기 기능 기능이 없으니까 사는 거야.
되도 않는 거 왜 사? 이거 기능 있는 건데 있는 것처럼 해서 없어 저거. 멍청아, 네가 인터넷 찾아봐.
있어.
진짜 멍청하다. 어쩜 사람이.
미세먼지 센서가 있잖아 여기.
아, 원래 그냥 해놓는 거라고. 정말. 아, 정신 같아 진짜. 아, 그럼 사람들이 공기청정기 왜 사?
잘 수도.
다 에어컨 에어컨 공기청정기 틀어놓지.
에어컨에 공기청정기 기능이 없으니까 하지.
아, 안 되는 거라고. 기능 되어 있기만 하고 되지도 않는다고.
아니라고 바보야.
병신아. 멍청하게 저걸 믿고 있냐?
공기청정기랑 구조 똑같이 만들어놨는데 당연히 되지.
아, 안 된다고. 안 되는 거라고. 말만 저렇게 해놓는 거라고. 그냥.
그러면 이게 수치가 왜 내려가는데?
원래 달라.
응?
저 그냥 해놓는 거야, 멍청아.
뭐 여기 창문 열어볼까?
믿을 걸 믿을 걸 믿어.
창문 열어볼까? 올라가나 올라가?
열어봐. 열어봐.